와.
아니 뒤에서 젓는 거
야.
또 개새끼 이거 존나 하네 또.
아니 젓는 거 보면 젓는 거 많이 젓는데 실용성이 없던데 뒤에서 보니까.
그래, 이거 깊이 쑤시가 앞으로 쭉 당겨야 되거든.
<laughs>
많이 나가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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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걸리.
욕하고 있네, 뭐 욕하고 있는데. 어, 내가 다 알지. 어, 뭐.
아.
이거 난리 났대요.
형들아, 열이 너무 심해갖고 방송이 안 됐어요.
예, 그리고 저 산이라서 휴대폰이 안 터졌습니다, 형님. 예.
이게 터지는 구간이라고 아예 안 켜지더라고요.
음.
단디.
대답 식사하십니까, 예.
그래서 이십 분만 가면 끝 나온단다.
한 이, 이십 분 말씀이신데.
다 왔답니다, 다 와.
어, 다 왔네, 형님. 이십 분이면,
드세요, 같이.
이십 분 다 왔네.
어 같이 드세요. 여기 앉아 앉아 앉아.
빨리 일로, 일로 오세요. 요, 요.
오십시오.
저, 저, 저.
네, 이쪽 오세요.
같이 모여야지.
어, 일로 와, 빨리. 의자 좀 놓고.
몸이 없네.
어디 뭐 갖다 놨는데.
물 조금 더 드리고 오면 되네.
땡겨, 땡겨. 응, 물 좀 달라 해라.
와, 막걸리 존나 맛있다.
맛있다고?
진짜. 좁사리가.
와, 사고다, 사고.
이따 내려가 운전하는 사람 먹지 마라. 경, 경리하고 내하고.
응. 어, 난 먹으면 안 돼.
많이 드시고, 많이 드시고.
어, 뭐, 한잔 먹어라.
한잔 먹어봐라.
응.
한 잔 드셔 먹어라, 한 잔만.
맞죠?
와, 막걸리 좆대네.
와.
완샷. 완샷, 막걸리 완샷.
니.
야, 맛있겠다, 진짜.
아, 먹고 싶네 진짜.
네네네.
어? 먹는 거 보니까 또 저 막걸리 한 잔 먹고 싶네.
아.
그, 그지고요.
뭐라?
음, 야, 땡기시네.
영월 동강 좁쌀 막걸리.
막걸리 무이, 무이 달달하노. 희한하네. 맛있네.
먹어봐라, 막걸리. 보통 아니고.
오나, 오나, 오나.
마지막에도 좀 잘 찍어줘라.
막걸리. 이거 먹으면 막
야, 전이 맛있네.
아, 드셨습니까, 형님?
어, 빨리 먹어.
어, 저 젓가락 하나만 주세요.
응.
아.
막걸리 사고다. 감자전.
음.
감자전 맞지, 이거?
그냥, 그냥 뜯어서 먹자. 뜯어. 찢지 말고. 찢지 말고. 뜯어서 먹자.
한잔 먹겠습니다.
막걸리 한잔 하겠습니다. 와, 너무 맛있다.
자, 한잔 하겠습니다.
짠. 드세요, 빨리.
짠!
응, 어.
저기 형님 타셨던 배에 네 분 계시잖아요. 혹시 뭐 빨리 내려가도 괜찮으신지 제트스키가 끌어주실 거거든요.
어. 그렇지, 그렇지.
네,
어.
어.
등식으로.
어, 좋죠, 예.
오, 좋지, 좋지.
제트스키. <laughs> 야, 그게 더 재밌겠네.
제트기 뭐야, 형님?
제트스키가 배를 끌어준다고.
우리를 배를 못 가가 한 배는 우리 배는 끌어주겠다.
아, 맞습니까?
이거는, 어.
한마디로 모다가 없으니까 모다가
어.
나가
너희 수금포 계속 해가 내려온다, 그지?
하나. 당국으로 바로 가자. 안 되겠다. 와.
아, 맞아요.
음. 진짜 맛있다, 힘들어. 나 많이 탔어.
음, 진짜 꿀맛이다. 감자전 개맛있네.
음.
맛있네.
밖에서만 살 수밖에 없다.
자주 먹죠, 이거. 맞지? 맨날 오니까.
네.
아, 막걸리 맛있네요.
와, 너무 맛있네.
음.
물 좀, 물 좀.
곱살 막걸리.
와, 진짜 맛있다.
형아, 맛은?
맛은 있네, 족같은 거.
감자는?
맛은 있네.
많이 드셔. 네.
드세요, 빨리.
막걸리 이름은 영월 동강 막걸리.
음.
아, 죽인다, 야.
좁쌀 동동주. 와. 진짜 맛있다. 난딱 세 잔만. 아.
젓가락이, 젓가락이. 아니, 커피. 커피 주세요. 커피 다 샀어요. 커피.
팍 쏘면서 달달하이 막 찌기네. 꿀쭉하이 막.
잘 넘어간다.
약간 약간 이 사이다 약간 어 들어간 거.
한 잔 드리. 한 잔 드리 막걸리. 막걸리 더 들고 와야 되겠다.
아, 또, 또. 물에 들어가, 물에 들어갈 때 갖고 오는 게 안 맞습니까?
같이 하나?
근데 해동검도 현재 나한이 저기 나한이 있는데.
네.
와, 근데
어,
감자전이지.
약간 감자 좀 들어간 거랑 감자 야채 뭐 이런 거.
예, 예, 맞습니다.
와, 맛있네.
섞어 놓은 거.
와, 형들 내려올 때 못 보여줘서 어떡해.
그거
어?
아, 그냥 이게 인터넷만 딱 찾았어도 보여드리는데.
어, 진짜 아쉽더라.
너무 죄송합니다.
진짜 형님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형님, 그 저희 여기서 그냥 십 분, 십오 분만 드시고 그 아까
재경부터 시작해서.
우리는 와 우리는.
아프셨던 분 있잖아요. 그 여기 형님 타셨던 배, 어 그분 저 저랑 같이 빨리 내려가요.
어, 지금 이것만 빨리 먹고 가야 됩니다. 네, 막걸리 그만 먹어.
아,
십 분, 십오 분.
어, 바쁘네.
국물 갑시다.
와, 막걸리 맛있다. 졸라 맛있네.
어제 그거는 곤드레는 별로더라.
곤드레 안 먹었다.
아.
막걸리 어저께 안 먹었습니다.
영월 동강 독살 동는데 똑같아. 맛은 있네.
와.
여기 내려가도 주차장에 옆에 매점 있잖아요. 거기도.
좀 빨리 먹고 난 내려가야 되네.
형님요.
아니, 먼저 가시는 분들. 제트스키 오면. 비티 오긴, 오긴 받았습니다.
너무 어서 톡 쏘네.
잘 넘어가고 잘 먹어.
예, 톡 쏘고 그냥 싹 넘어가네.
와,
막걸리 파전에 돌돌이 먹고
와, 이거, 마음, 마음 먹으면 취하겠다.
취하지.
예.
산세에 취하고 술에 취하고.
진짜 좋네.
아, 좋다.
아, 너무 좋네 진짜.
진짜 형님들, 이 절경이 너무 좋지 않습니까? 형님 살짝 질리신 것 같습니다.
아니, 아니요.
<laughs>
형님 얼굴은 형님이 제일 지금 갔습니다. 형님, 형님 얼굴이 제일 갔어요 지금.
맞다고?
어제 식었잖아요. 어, 계곡에서. 예? 어제 계곡에서 식었잖아.
그래, 얼마나
그, 그, 그거는 비누가 필요 없던데, 형님.
아, 비누가 이거 춥더라. 나. 발, 어, 어.
그냥 영혼까지 식어보던데.
머리가 시원하게 막. 최고더라.
그거 물도 마셔도 된대.
보리다.
약수물도 나오고.
개노래.
그래서 준비가 또 가보자. 하지 않았지, 그치?
참석해서 몇 번 와보셨대요?
나는 여기 좀 많이 해봤어. 열 번 넘게 해봤어.
열 번 넘게 했네.
아, 여기 말이야.
어, 막, 좀 단골이시네.
옛날에 또 참새가, 참새가 또 옛날에 영월에 있었잖아요, 그리고 또.
어른들 모시고. 아니, 아니, 어른들 모시고.
어.
어.
저는
어른들 모시고 가족들이랑 여기 자주 왔어요.
음,
칠월 달에 한 두 번, 팔월 달에 두 번. 여기가 동강이 어른들하고 래프팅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구구형 반갑습니다.
약간 이제 비가 왔으면은 물이 좀 높았으면 더 재밌었을 텐데.
그렇지. 근데 지금 여기 강원도가 지금 한 삼 주째 비가 안 왔대요.
여기 지금 비가 한번 싹 쉽게 내려가면은 물도 깨끗하고, 그리고 저 오는 중간중간에 명소도 많고, 하고 이제 얼음, 얼음물 내려온 데도 있고.
음.
그리고 마지막에 요 주막에 들려서 막걸리 한 잔. 운전하시는 사람 먹으면 안 돼요. 에? 알았나?
저, 라이터 좀.
그래도 제가 또 물에서 하는 거 다 한다 아닙니까?
음.
물에서 하는 거 조금씩 다 한다 아닙니까?
앞에 기계가 고장나서 한 일, 이 분 일, 이 분.
아따.
아,
돌려보라, 이거.
아, 반갑습니다, 형님들.
형도 많이 피, 피곤해 보여.
제가 아마 다들, 다들 피곤하시겠지만 아마, 안 그래도 아무래도 예, 제가 잠을 좀 잘 많이 못 잤죠.
제트스키 텐데.
한 삼 일.
하고 운전을 또 계속 하니까 운전도.
근데 뭐, 예, 아무래도 예, 조금 피곤하긴 합니다. 예. 근데 괜찮, 예, 괜찮습니다.
또 물에 가도 다 피곤하다.
예, 이걸 아, 아, 저, 저, 저분도 저분도.
그래, 더블유 중간에 오면은, 이제 여기가 세 시간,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코스인데, 마지막 한,
가자, 우리 개 왔다. 야, 이거 망이 차키는?
어, 어, 걔한테.
이 차키. 어.
어, 마지막 한 이십 분, 어, 거기에 오면은, 야, 이거 말이 안 된다.
야, 제트스키 한번 보여줄까? 근데 제트 제트 하잖아. 형들 이게 야, 저 제트스키가 예? 김여포배를 끌고 갈 겁니다, 형님들. 예? 형들. 야, 야, 죽이네. 형님들 바다에서만 제트스키 보다가 거의 대부분 와, 이런 동강에서 강에서 제트스키를 보니까 와, 죽이네요, 형님들. 예? 죽이죠? 와, 제트스키. 저 제트스키가 김여포를 끌고 가, 가, 어, 갈 겁니다, 이제. 형님들, 와, 날씨는 더운데 형님들은 뭐 집이나 뭐, 예? 사무실이나 예, 그런 데서 에어컨을 탁 틀면서 시원한 바람 쐬면서 이런 view 저 보니까 좋죠, 형님들. 절경.